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셨죠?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요, 베드로후서 삼 장 팔 절의 말씀, 제가 한 절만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님 하나님께는 천년이 하루 같다고 하시네요. 어, 어느 한 부자가 있었습니다. 부자가 있었는데 평생을 너무너무 이제 평생을 그냥 부유하게 사는 거예요. 부자, 부자가 그냥 많은 하인을 거느리고 정말 그렇게 살고 있는데요. 이제 뭐 아무리 부자여도 돈으로 바꿀 수 없는 것이 돈으로 안 되는 게 있잖아요. 결국 죽음 앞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죠. 너무나 평생을 부자로 산, 이 산 부자가 죽을 때가 다 됐는데요. 정말 이제 숨이 이제 넘어갈 때가 됐어요. 가, 이 많은 재산을 다 놓고 가려니까 너무 아깝기도 하고, 아유, 그렇게 평생을 부, 부유하게 살았는데도 그렇게 아쉽고 그런가 봐요. 그러니까 막 이제 간절히 기도하는 겁니다. 그랬더니 어느 정말 천사가 딱 나타나서 부자한테 이제 딱 그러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죽기 전에 너의 소원을 하나 들어주겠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자가 세상에 이게 웬일이야, 이 부자한테 지금 소원이 뭐겠어요. 어떻게 하면 이 돈 다 써, 쓰고 오랫동안 사는 게 소원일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깊이 생각할 것도 없이, 아, 저 좀 살게, 더 좀 살게 해달라고. 그러니까 천사가 얼마나 더 살면 당신이 만족을 하겠냐고 이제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부자가, 아, 그냥 아무튼 오랫동안만 좀 살았으면 좋겠다고 이제 이래요. 그랬더니 천사가 그러는 거죠. 한 천년 살면 너 만족할래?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에 이제 이 부자 귀가 막 이만큼 커진 거죠. 어우, 천년을 살게 해주시면 제가 너무너무 행복할 것 같다고 이래요. 천사가, 어, 알았어. 그러면 너 천년을 살게 해주겠다고 이제 딱 그러고 이제 꿈에, 꿈에 이제 그런 거예요. 그래서 딱 깨보니까 꿈이에요. 얼마나 좋아요, 꿈이어도. 근데 정말 이 어, 어제까지 당장 막 죽을 것 같이 그랬는데 일어났는데 몸이 너무 건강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자가 와, 나 이제 막 하루를 천년을 더 살게 해줬으니 얼마나 기쁩니까? 그래서 이 부자가 어떻게 하냐면 잔치를 벌이는 거예요. 온 동네 사람들을 다 잔치를 벌이면서 자기가 이제 앞으로 천년 살게 됐으니까 그래서 막 잔치를 벌이면서 하, 너무너무 기쁘다고 막 이러면서 이제 잔치를 하는데 세상에 그만 부자가 <laughs> 그 다음날 죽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죽고 나서 이제 장례를 치는데 자식이 물어봤겠죠. 아니, 우리 아버지한테 천년을 살게 해주겠다고 했는데 왜 어제 하루 딱 그렇게 행복하게 잔치 벌리고 사셨는데 왜 돌아가시겠냐 이렇게 물으니까 주께서는 천년이 하루 같다라는 그 말씀을 하셨다는 이제 좀 웃기기도 하고 우리에게 뭔가 그래도 생각하게 해주는 이야기인데요. 오늘 이제 베드로가, 사도 베드로죠. 수제자 베드로죠. 베드로가 베드로 후서에 후서를 쓰면서 삼 장 이제 팔 절에 주께서는 하루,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또 하루 같다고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성, 이 성경에서 말하는 우리 이제 때, 시간이라는 개념이 이제 두 가지 개념이 있죠. 카이로스와 크로노스라는 개념입니다. 카이로스는 아시는 대로 하나님의 때예요. 하나님의 어떤 시간이고요. 크로노스는 지금 이렇게 뭐 몇 시, 몇 분, 몇 초 이렇게 흘러가는 그런 어떤 시간을 말하고 있는데요. 기독교, 우리 기독교에서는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어떤 그 시간, 하나님의 때를 우리가 이제 더 열심히 하나님의 때를 쫓아가고 있죠. 기독교의 우리의 시간 개념은 어쩌면 종말론적인 시간 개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마지막 여러분들에게 한번 여쭤보고 싶은데 우리 마지막 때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분명히 있죠. 마지막 때는 꼭 있습니다. 근데 그 마지막 때가 언제 오냐 이거죠. 지금 왜 도대체 안 오고, 지금 예를 들면 부자들, 돈이 많은 사람들은 얼마나 막, 어? 돈 써가면서 사람 부려가면서 나름 부자들 그렇게 사는 삶이 또 행복하다고 할 수 있겠죠. 그와 반대로 정말 너무 가난하고 병들어 아프고 힘든 사람들에게는 부자들은요, 오히려 만약에 어떤 하나님의 때, 이 마지막 종말 그 시간이 온다고 하면 부자들은 예수님이 재림한다 그러면 부자들이 그런다 그러죠. 아우, 좀 더 있으, 더, 더, 더 계시다 나중에 오시라고 그런다 그러잖아요. 그리고 만약에 아파트를 뭐, 뭐 삼십몇 평에서 뭐 오십몇 평으로 옮겼는데, 아, 예수님 재림하시면 예수님 저 이거 아파트 장만하느라, 우스갯소리예요. 아파트 장만하느라고 저 이렇게 평생을, 어? 이렇게 힘들게 고생하다 이제 좀 살만한데 지금 오시면 어떡하냐고 이제 막 우스갯소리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조금 있다 오세요 이러고. 지금 너무 사는 게 힘들고 너무 막 정말 피폐하고 이런 사람, 사람들에게는 뭐래요? 뭐라 그래요? 주님 빨리 오세요. 빨리 좀 오세요. 왜 안 오세요 도대체? 그리고 지금 이 사회가 정의롭고 주님이 원하시는 정의와 공의가 판을 치는 세상이 아니잖아요. 악당들이 막 악, 악이 막 우글우글하고 정말 하나님을 믿고 열심히 사는, 어떻게 보면 그런 사람들이 막 피해를 보고 손해를 보고 죄짓고 악, 악을 저지르는 사람들이 더 잘 되는 경우도 우리가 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주님, 그런 사람들에게는 빨리 주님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그러죠. 그럼 여러분, 우리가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봐요. 왜 하나님이 그 왜 예수님 어, 진짜 우리가 언제 재림하시는지는 아무도 모르잖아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도 강의할 때 그랬습니다. 누군가가 뭐 내가 뭐 성경에서 말하는 그 사람이다, 뭐 내가 그 시와 때를 알고 있다, 이런 말을 누군가가 한다면 뒤도 돌아보지 말고 제가 나와서 가라 그랬잖아요. 그 정말 왜냐하면 성경 육십육 권으로 하나님의 계시는 끝이 났고요. 우리는 어, 주님이 언제 재림하실지, 언제가 이 세상에 종말이 올지 끝이 올지는 아무도 모른다 그랬잖아요. 정말 주님도 도둑같이 임한다고 하셨단 말이에요. 근데 왜 주님이 더디 이렇게 빨리 좀 오시지, 지금 살기 너무 힘들고, 응? 이 악당들이 막 이렇게 판을 치는 이 세상에 주님이 좀 빨리 오시지, 왜 아직까지 주님이 이렇게 더디게 오시고 왜 안 오실까요? 라고 생각을 하-, 해보고 이렇게 성경을 보다가 주님은 이제 이 성경에도 그래요. 주님은 내가 더디, 더디 그 가는 이유가 아직도 내 복음을, 구원을 받지 못한 사람들이 너무나 많고 구원의 그 수가 충만히 아직 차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정말 이제 주님이 이제 성경에 그렇게 표현 안 했어요. 내가 정말 지금이라도 당장 가고 싶지만 <laughs> 내가 기다리고 내가 인내, 인내하고 내가 더디게 참고 너희들이 생각할 땐 지금 더디고 왜 빨리 안 오실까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나는 그 어떤 구원의 수 충만하게 찰 때까지 난 내가 인내하고 기다리고 있는 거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우리 왜 요한계시록 보면 가끔 이제 뭐 십사만 사천을 가지고 정말 십사만 사천 명만 뭐, 어? 딱 차면 이 세상에 끝이 온다 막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는데, 거기서 말하는 십사만 사천 어떤 이렇게 그냥 상징인 거죠. 뭐 예를 들면 이제 그것도 학자들 간에 많은 의견이 있지만 구약에서 열두 지파, 신약에서 열두 사도, 그러면 이제 백사십사잖아요. 그래서 이 히브리인들에게 천이라는 숫자는 그냥 무한대, 많다라는 뜻에, 그래서 이제 십사만 사천이기 때문에 그건 어떤 딱 수적으로 정말 십사만 사천 명만 구원받는다 그 얘기가 아니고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은 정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택하신 이 백성들, 많은 백성들이 구원의 수에 어떤 충만하게 그 수가 찰 때까지 하나님이 얼마나 지금 속이 상하시겠어요. 그렇지만 기다리고 또 인내하시고 참으시고 지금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베드로가 베드로 후서, 전서, 뭐 이 뒤에도 뭐 요한 일서, 이서, 삼서, 히브리서, 야고보서 이런 책들이 전부 고난받고 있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위로와 격려를 주기 위해서 베드로, 사도 베드로도 이제 붓을 든 거죠. 여기에 보면 거의 뭐 너희가 조금만 더 참아라, 조금만 더 인내해라. 분명히 마지막 날은 온다. 그 날 때까지 하나님 인내하고 참고 계시는 것처럼 너희들도 지금 그 고난을 참고 이겨내라, 지금 그 얘기거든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음, 오늘을, 오늘, 오늘 하루 이렇게 주어지는 이 시간, 우리 크로노스의 이런 시간, 하루하루를 매일 새로운 날로 사는 것도 좋지만 우리가 오늘이 마지막인 날인 것처럼 사는 것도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고 봅니다. 오늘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오늘이 만약에 여러분 마지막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늘 그냥 하루 그냥 이렇게 막 사실 수 있겠어요? 그럴 수 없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오늘이 정말 주님이 주신 우리에게 마지막 날이라고 생각한다면 우리가 무엇을 해도 오늘 하루 얼마나 우리가 값지고 행복하게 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진 것, 우리가 그냥 하루를, 오늘 하루가 주님의 보실 때에 우리 하루는 또 천년이 될 수도 있고 또 천년이 하루가 될 수 있는 것처럼 우리도 이 하루하루 주어지는 하루하루를 그냥 그냥 살아가기보다는 값지고 뭔가 우리가 좀 값인, 값, 값있게 가, 값지게 그렇게 살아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밖에서 피곤하고 지치고 아마 그런 분도 계시겠죠. 주님 언제 오시나 빨리 오셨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도 계시겠죠. 그러나 주님도 우리가, 우리가 사랑스럽기만 하겠어요. 밉지만 그래도 기다리시고 그 인내하시는 것처럼 우리도 이 삶이 지금 조금 힘들어도 우리가 인내하고 겨-, 이렇게 견디어 나가다 보면 또 좋은 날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잠, 잠드시기 전에 베드로후서 삼 장의 말씀, 삼 장 말씀 한번 묵상해 보시고 오늘도 편안하고 좋은 밤 되세요. 우리는 내일 뵙겠습니다.